에스에스 직원 프로야구 에스에스 자동 요약 버튼. 프로야구 에스에스 자동 요약 버튼. 프로야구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베테랑 투수 김상수가 한부모 가정에 피자를 선물해 화제를 모은 인천 천사 피자 가게에 돈줄 돈과 혼줄의 합성어를 냈다. 에스에스지 관계자 등에 따르면 김상수는 십삼 일 인천 피자 가게의 사연을 접한 뒤 피자 스무 판을 주문해 홈구장 인근에 있는 유소년 야구교실에 전달했다. 이 같은 사연이 알려지자 당동안 수많은 시민이 해당 피자 가게를 돈줄 내주겠다며 주문 행렬에 나서고 있다. 기사 제목과 주요 문장을 기반으로 자동 요약한 결과입니다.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 보기를 권장합니다. 피가 인천 참사 피자집에 피자 포수 뒤에 광고판에 무크엔 수십 마일리 페뉼릿 크엔 포수 뒤에 광고판에 무료 광고까지. 인천 참사 피자집에 피자 스무 판 주문한 에스에스지 랜더스 김상수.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베테랑 투수 김상수 가운데 사진은 십삼 일 한부모 가정의 피자를 선물해 화제를 모은 인천 A 피자 가게에 피자 스무 판을 주문한 뒤 유소년 야구교실에 전달하고 기념사진을 찍고 있다. 이천이십일 팔 십오 에스에스지구단 제공 접배포 및 대비 금지 이미지. 인천 참사 피자집에 피자 스무 판 주문한 에스에스지 랜더스 김상수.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베테랑 투수 김상수 가운데 사진은 십삼 일 한부모 가정에 피자를 선물해 화제를 모은 인천 A 피자 가게에 피자 스무 판을 주문한 뒤 유소년 야구교실에 전달하고 기념사진을 찍고 있다. 이천이십일 팔 십오 에스에스지구단 제공 접배포 및 대비 금지. 빈줄 서울 연합뉴스 김경윤 기자. 프로야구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베테랑 투수 김상수가 한부모 가정의 피자를 선물해 화제를 모은 인천 참사 피자 가게에 돈줄 돈과 혼줄의 합성어를 냈다. 에스에스지 관계자 등에 따르면 김상수는 십삼 일 인천 피자 가게의 사연을 접한 뒤 피자 스무 판을 주문해 홈구장 인근에 있는 유소년 야구교실에 전달했다. 이 소식을 들은 에스에스지구단도 피자 서른 판을 다시 주문해 선수단 및 관계자에게 제공했다. 김상수와 에스에스지구단이 주문한 피자는 총 쉰 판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에스에스지구단 광고사업 파트너인 씨제이 파워피스트는 홈구장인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 포수 뒤 광고판을 무상으로 지원하기로 했다. 에스에스지구단과 씨제이 파워피스트는 십구 일까지 홈구장 포수 뒷면 광고판에 착한 피자 아저씨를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응원합니다라는 문구와 홍보 이미지를 게재할 예정이다. 김상수는 피자 가게 사장님의 사연을 듣고 감동했다며 어릴 때 생각이 많이 났는데 뜻깊은 선물을 하기도 기쁘다라고 말했다. 인천 참사 피자집 홍보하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광고사업 파트너인 씨제이 파워피스트는 한부모 가정의 피자를 선물해 화제를 모은 인천 A 피자 가게의 홍보 이미지를 홈구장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 게재하기로 했다. 사진은 인천 참사 피자집 홍보하는 에스에스지 랜더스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광고사업 파트너인 씨제이 파워피스트는 한부모 가정의 피자를 선물해 화제를 모은 인천 A 피자 가게의 홍보 이미지를 홈구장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 게재하기로 했다. 사진은 보수 뒷면 광고판에 마련된 홍보 이미지. 이천이십일 팔 십오 에스에스지구단 제공 접배포 및 대비 금지. 빈줄 에스에스지 관계자는 처음엔 피자 백 판을 주문하려 했는데 사장님이 인력 문제로 피자 품질 저하가 우려된다면서 절반 정도만 주문받으셨더라며 에스에스지는 앞으로도 남을 위해 선행을 베푸시는 분들을 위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있는 A치킨 피자 가게는 실직 후 딸 생일을 맞은 한부모 아빠에게 무료 피자를 선물한 사연이 알려지면서 많은 응원을 받았다. 당시 A 가게는 일곱 살 딸을 혼자 키우는데 당장 돈이 없다는 한부모 아빠의 메시지를 보고 무료 피자를 전달한 뒤 부담 갖지 마시고 또 따님이 피자를 먹고 싶다고 하면 연락해주세요라는 메모를 남겼다. 이 같은 사연이 알려지자 당동안 수많은 시민이 해당 피자 가게를 돈줄 내주겠다며 주문 행렬에 나서고 있다. 사이팔 이노 케이알.